네, 정면에 보이시는 위치가 향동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향동역은 상암 바로 인접해 있고요. 여기서 이제 향동까지 얼마 걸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차로 한 5분 거리면 되고요. 향후에는 향동역뿐만 아니고 지금 여기 향동역에서 저희가 가는 그 향동 테라타워까지 그 중간에 향동중앙역이라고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가는 길이 향동역에서 이제 향동 6블럭 테라타워 가는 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점은 아까 그 DMC역에서 여기 저희 향동 6블럭까지 직행 버스 노선도 조만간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굉장히 이제 편리하고요. 아마 DMC역에서, 상암 DMC역에서 여기까지 대략 15분 내외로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 역세권이나 다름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2030년도 경에 예정된 향동 중앙역 위치가 바로 지금 지나고 있는 이 지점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향동 중앙역이 들어서면 사실 저기는 이제 역세권이 되는 거죠. 걸어서 10분에서 한 15분이면 향동 6블럭까지 도착하게 됩니다. 정면에 지식산업센터가 보이는데요. 맨 오른쪽에 있는 게 5블럭이라고 저희가 이제 향동 GL 메트로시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길 건너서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아미 향동 4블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보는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여기 이 지역의 랜드마크인 향동 6블럭입니다. 건물이 굉장히 웅장하죠. 왼쪽에 있는 게 향동 5블럭 GL 메트로시티, 오른쪽이 4블럭 아미, 정면에 보이는 게 향동 6블럭 랜드마크가 될 거고요. 지금은 또 왼쪽에 또 다른 지식산업센터가 있습니다. 저기는 향동 9블럭 DMC 데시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현대테라타워, 향동 현대테라타워 DMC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6블럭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안에 있는 호실들을 좀 쭉 지하부터 상가 그리고 드라이브인 섹션 이렇게 여러 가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들어가 보면 굉장히 쾌적하고 그 다음에 차량 이동도 쉽고 그렇습니다. 자, 일단 입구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대테라타워 향동 6블럭 1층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볼 호실은 지하 1층 제조호실입니다. 한번 가보시죠. 지하 1층이라고 하지만 사실 1층이나 똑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살짝 1시 방향으로 저기 있는 게 B104호입니다.
B104호는 보시는 바와 같이 주차 자리가 넉넉하고요. 이 호실 바로 앞에 3대, 그리고 옆으로도 추가적으로 한 10대 정도 추가적으로 주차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실은 화물 엘리베이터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서 되게 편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와 보시면 높은 층고, 그 다음에 넓은 면적 가지고 있습니다. 분양 면적이 90평이고요. 전용 면적은 42평입니다. 그리고 거의 지하층이라고는 하지만 들어온 입구도 1층과 다름없었고요. 그 다음에 뒷문 열면 중정이랑 연결이 돼서 또 다른 프라이빗 공간이 있는 그런 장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현대테라타워 1층 상가 쪽입니다. 상가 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테라타워는 총 1300호실이 넘기 때문에 이 자체 수요만으로도 수요를 끌어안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이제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특히나 2차적으로는 또 아파트 인접해 있는 부분이 지금 보여드릴 호실입니다. 그래서 이 호실은 자체 수요뿐만 아니라 인접해 있는 아파트 수요까지도 수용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전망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보여드릴 호실은 입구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상가의 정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보여드릴 호실이 A148호, 그 다음에 A149호 이 두 개 호실입니다. 두 개 합하면 전용 30평 정도 사용할 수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입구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입구는 계단으로 올라오거나 또는 이제 수평으로 평평한 장애인 길을 활용해서 들어올 수 있고요. 앞에 보시면 이제 조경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숍이나 또는 아이스크림 전문점 또는 기타 여러 가지 용도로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2층 섹션 지역입니다. 섹션 오피스 지역이고요. 보시면 지금 소개시켜 드릴 호실은 B213호 바로 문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전용 8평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정면으로 이제 좋은 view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작은 그런 사업들을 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그런 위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그 현대테라타워 2층 섹션 오피스 지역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쪽은 보면 드라이브인인데 지금 여기 들어가서 이제 보실 이 지역은 섹션 오피스 지역이고요. 이렇게 자동문을 통해서 들어가면 첫 번째 있는 호실이 지금 소개시켜 드릴 호실입니다. C226호고요. 여기는 분양 면적이 73평, 그 다음에 전용 35평, 굉장히 넓은 그런 섹션 오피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면에 위치해 있어서 여기를 사무실로 쓰고, 그 다음에 사무실 또는 창고 겸용으로 써도 되는 넓고, 그 다음에 층고도 굉장히 높은 그런 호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는 이제 문이 앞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뒤쪽으로 나가면 바로 다른 섹션 오피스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연결된 섹션 오피스들과 함께 통로도 보시면 굉장히 쾌적하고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어서 근무하기에 아주 좋고, 그 다음에 주차도 바로 앞에 할 수 있는 그런 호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는 그 향동 6블럭 그 현대 테라타워 6층에 와 있습니다. 6층은 드라이브인 시스템과 그 다음에 섹션 오피스 같이 있고요. 지금 저희가 보여드릴 호실은 드라이브인 B629호입니다. B629호 장점은 바로 앞에 보시는 것처럼 차량을 세대 주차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테라타워 자체가 되게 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차량이 왔다 갔다 하기에 굉장히 편리하게 넓고 쾌적하게 빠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629호는 분양 평수가 여기가 64평이고요. 그 다음에 전용은 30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층고도 되게 높고요. 629호의 장점은 이 아파트랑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동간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저기 산 쪽으로도 보이시죠? 저 산에 되게 view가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근무하시면 되게 쾌적하고 안락한 그런 근무 환경을 제공받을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방금 B629호를 봤고요. 자, 이어서 B628호 동일한 분양평수, 그 다음에 동일한 전용 면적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넓게 빠졌고요. 그리고 분양 64평에 그 다음에 전용 평수 30평 이렇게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호실은 이제 629호랑 연결해서 이렇게 쓰시면 되게 넓게 사무실 그리고 제조 이런 용도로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6층 제조실이고요. 그 현대테라타워 제일 높은 층에 위치한 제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조실이다 보니까 바로 앞에 주차를 이렇게 많이 충분히 할 수 있고요. 현대테라타워 자체가 넓은 주차장, 그 다음에 이동 간격이 이제 넓게 편안하게 이렇게 차량들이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B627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양 평수가 67평이고요. 전용 32평입니다. 627호의 장점은 보시는 것처럼 코너 같은 느낌이 나죠. 여기에 이 건물 구조 자체에서 627호가 좀 튀어나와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코너 같은 느낌이 난다는 게 가장 장점이고요. 그래서 627호 이 자체도 넓고, 그 다음에 이 높이도 충분히 높고요. 6m 정도 되는 되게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627호를 또 저희 627호, 628호, 629호 같이 수분양자들이 서로 이렇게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같이 세 개 호실을 엮어서 쓰게 되면 전용 100평 가까이 되는 그러한 제조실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627호, 8호, 9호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호실을 다 합하면 629호의 굉장히 넓은 동간격, 그 다음에 산이 보이는 view, 그 다음에 628호 합해서 또 연속으로 627호로 가면 코너 느낌까지 나기 때문에 이런 호실은 향동 6블럭 현대테라타워에서 몇 개 안 되는 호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는 7층 옥상 정원입니다. 보시면 현대테라타워의 장점이기도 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트레킹도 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넓은 그런 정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트레킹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휴게시설에서 앉아서 여러가지 커피도 한잔 하시면서 일하시면서 힘든 여러가지 부분을 또 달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전체적으로 보시면 굉장히 잘 되어 있죠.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향동 테라타워 15층이고요. B동입니다. B동의 섹션 오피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호실은 view가 가장 좋은 호실이고요. B1512호입니다. 분양 면적이 20평이고요. 그 다음에 전용 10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이제 소호 사무실로 굉장히 좋죠. 그리고 가장 좋은 장점은 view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탁 트여 있습니다. 여기는 트여 있고 최고층이다 보니 막혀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